분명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른다.
잘 지냈어?
하지만 그와 나의 시간은 그 농도가 너무나도 달랐다.
잘못을 했다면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버지한테 그렇게 배웠습니다.
옳지. 박 부장 좋은 아버지야. 잘 가르쳤어.
또 저희 아버지는 사람은 소신 있게 살아야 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같은 반 친구가 괴롭힘을 당했고 선생님은 그것을 묵인합니다.
내가 언제 새끼야.
보기 불편했고 말렸습니다. 말을 안 들어먹어서 때렸습니다. 아무리 양아치 같은 놈이라도 선생님 앞에서 그러면 안 되는 거겠죠. 잘못했습니다. 벌 받아야죠. 하지만 장근원에 대한 사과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도 안 미안하거든요. 고등학교 퇴학, 아빠는 퇴사. 별일 아니었다. 다를 것 없는 일상. 여러 감정을 느끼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자, 건배.
아직 어린 나지만 이런 게 인생이구나 하고
너희들은 물론. 완샷!
아빠가 들으면 웃을 만한 헛생각을 하곤 한다.
물 마셔.
살아만 있다면 뭐든 별일 아니겠지. 살아만 있다면.
가슴 펴고 살길 바랬는데 오늘 보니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
얼마나 자랑스러운 아들이냐. 이게 살아. 아들.
알고 싶은 게 많아서요.
알아서 뭐합니까? 우리같이 가진 거 없이 태어난 것들 공부해봐야 어디 쓸데도 없고.
가진 거 없이 태어났어도 원하는 건 많아서요.
아니 전과자 어디 회사에서 써주지도 않을 거고.
가난해서 못 배워서 범죄자라서 안 된다고. 안 될 거라고 미리 정해놓고 그래서 뭘 하겠어요? 해보고 판단해야지.
말에 가시가 있네. 나한테 하는 말인가? 같지 않게 설교하는 거냐고.
설마요. 네 논리를 나한테 납득시키지 말라는 거야.
새끼가 씨. 아, 말하는 뻔세가 영 띠껍네. 뭐가 그렇게 잘났어? 너도 인생 쫑난 전과자잖아. 이씨.
그래서 네 인생은 쫑났냐?
뭐?
자기 값어치를 헐값으로 매기는 이 새끼가.
얼씨 부려봐. 책 읽고 나가서 뭐 할 건데? 또 가다? 뭐냐 무슨? 아! 아, 게 갑자기 지랄이야. 아, 알았어요.
공부, 노가다, 원양어선 그렇게 시작하면 돼. 필요한 건 다 할 거야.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인생 이제 시작이구나! 그러니까 다 이루면서 살 거야. 가슴이 뻥 뚫려 있었다. 무기력. 우습게도 무기력한 나를 자극하는 건 그 사람이었고 누구를 원망해도 이미 아빠는 없는데 그래서 분명 생각도 안 했는데
복수.
그 단어에 뚫린 가슴이 메워지는 느낌이다.
내 나이 29. 그날 이후 새로이는 보이지 않았다. 7년이란 시간은 많이 길었고 내게서 새로이가 희미해질 때쯤
여기 점포 나갔나 보네.
수아야. 하나도 안 변했네.
새로이? 언제쯤 차릴 건데?
7년 후에.
정확히 7년. 평균 권리금 2억 후반대의 이태원 상가. 22에 허황돼 보였던 그 말. 새로이는 이뤄냈다.
잘 지냈어?
그에겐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다.
네가 전에 말했지. 뭘 안다고 오지랖이냐고.
몰라요, 몰라. 모르는데 그래도 지금만 한번 참고 넘어가면 다 해결돼.
지금 한 번! 지금만 한 번! 마지막으로 한 번! 또 또 한 번! 순간에 편하겠지. 근데 말이야, 그 한 번들로 사람은 변하는 거야.
회식 때 반반 장가 이상의 프랜차이즈 회사를 만든다 그랬었죠? 그 말은 요식업계에서 정점을 찍겠다는 건데?
그럴 거야.
꿈의 크기가 그 사람의 그릇을 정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말한 거는 지키는 사람이죠? 아가리 파이터는 아니겠지?
아가 뭐?
꼭 같이 이뤄요.
그래.
누구도 저와 제 사람들을 건들지 못하도록 제 말, 행동에 힘이 실리고 어떠한 부당함도 누군가에게도 휘둘리지 않는 제 삶의 주체가 저인 게 당연한 소신의 대가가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사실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직접 와서 먹어보고 하는 말이네만 장가를 상대로 뭘 생각하든 자네한테 무리야. 다행인 줄 알게. 내가 자네를 적이라고 여기지 않는다는 걸. 박 부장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포기하고 적당히 살아. 이만 가지.
네, 아버지. 포기하고 적당히. 무리입니다. 고집, 객기, 제 삶 자체. 티가 났다니 다시 말씀드리죠. 더딜진 몰라도 저는 단계를 밟고 있고 그 끝에 당신이 있습니다.
미쳤나 이게 어디 주제도 모르고.
너! 닥치고 있어. 박수진 생각 키지 말라 그래. 아빠를 생각해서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무릎 꿇고 죗값을 받는 것뿐이고 내가 그렇게 만들 겁니다.
고집, 객기에 허세까지 더한 개 짖는 소리. 몽둥이로 맞아야겠구나.
짖기만 하지 않을 겁니다.
그거 아나? 호랑이는 짖지 않아. 그저 물어뜯을 뿐. 내 조만간 무슨 말인지 가르쳐줌세.
안녕히 가십시오! 간밤이었습니다!
인생이란 게 그렇잖아요. 뻔하고.
뭔 소리야.
언젠가 늙어 죽는 100년도 안 되는 짧은 인생. 어떻게든 잘 살아보겠다고 아득아득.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귀찮아.
그렇게 귀찮으면 죽어.
그래?
헛똑똑이네. 자기가 무슨 신이라도 된 마냥. 난 항상 일이 끝나면 이 거리를 달려. 내일도 일어나면 가게 문을 열고 오늘이랑 똑같이 일을 하겠지. 계획대로. 반복적인 일상 같지만 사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진 아무도 몰라. 대뜸 시비를 걸었던 승권이는 지금 간밤에서 홀을 봐주고 있고, 가게 영업 정지시킨 네가 지금 우리 가게 매니저야. 뻔한 날은 단 하루도 없었어. 지금껏 힘든 날도 슬픈 날도 많았지만 살다 보면 가끔 그렇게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곤 해. 네가 온 이후론 더 그러네. 가슴 뛰는 하루하루야. 혹시 알아? 살다 보면 네 그 지겨운 일상에도 가슴 뛰는 일들이 생길지. 춥다. 가자.
전에 삐짓도 안 하더나?
예. 박새로이 그 친구 일로 여사님 심기를 불편하게 해드렸었죠. 이 장대희 여사님 말씀대로 더는 그 친구 건들지 않겠습니다.
말은 바로 해야지. 안 건드리는 게 아니고 인자 못 건드리는 거 아이가.
아, 여사님하고 저하고 벌써 40년이 넘었습니다.
와 전화했노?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사님 덕에 이리 큰 장가입니다. 이대로 망쳐서 애쓰겠습니까? 한 번만 더 도와주신다면.
내 덕에 컸다. 예전에 네가 말했어. 식구들 배불리 먹이고 싶어서 장사한다고. 같은 마음이가?
아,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아이 그러면 박새로이가 장가를 이끌면 누구 식구들이 다 굶어 죽는다더나? 니는 지금 와 장사를 하노?
제가 언제 여사님 손해보게 한 적 있습니까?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신다면.
결국은 이익으로만 맺은 관계였던 거지. 가치가 떨어지면 이리 쉽게 끊어지는 기다.
여사님마저 이러면 저는 어쩝니까?
어쩌노? 네가 매달릴 곳은 여가 아닌 듯 싶다.
여사님.
칼자루 친 놈 따로 있지 않나?
바라던 그림인데 마음이 좋지만은 않네요. 군수복이 민망합니다. 박새로이. 호구로 보이십니까? 저는 장사꾼입니다. 기업 인수가 걸린 일에 다 잃고 하는 사과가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비즈니스 하세요, 회장님.
맛있는 맛으로 국민들을 위로했었죠. 최근 사건들로 인해 기업 이미지는 금이 갔지만 한 개인의 잘못일 뿐 장가는 여전히 좋은 요식 기업입니다. 그 시절 장가가 추구했던 것은 돈, 이득만은 아니었습니다. 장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 사람, 신뢰. 돈보단 사람을 중시하겠습니다. 이득보단 신뢰를 중시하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새롭게 다시 번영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전엔 주로 무슨 생각을 하세요?
좀 이상해서. 미쳤다고 생각하실까 봐. 세상이 멸망했으면 좋겠다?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뭐 아니요, 딱히. 그냥 좀 사는 게 귀찮다고 해야 되나? <laughs> 나 진짜 미친 것 같아. 새파랗게 젊은 애가 이런 얘기하니까 가짠죠.
누구나 사는 게 귀찮을 때가 있죠. 주로 어떨 때 그런 생각이 강해져요?
항상 그래요. 삶이란 게 반복적이잖아요. 뻔하고. 좋은 대학 가려고 노력하고 또 나이 차면 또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려고 노력하고. 노력, 노력, 노력. 사실 성공하는 방법 같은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성공 방법이요? <laughs> 그게 뭘까?
그냥 미친 듯이 파이팅하면 돼요. 그게 귀찮은 거지.
뭔가 즐거울 일은 없어요? 이서 씨가 좋아하는 거라든가.
방금 말한 거랑 똑같이 우리 사장님한테도 얘기한 적 있어요.
아, 그 항상 말씀하셨던 사장님은 뭐라고 하시던데요?
그렇게 귀찮으면 죽어.
모니터링이 되더라니까요. 내가 중2병이구나 하고.
사장님이 좀 무책임해 보이는데. 죽으라는 소리를 듣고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요.
뭐? 상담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술 한잔 하면서 진솔하게.
벌써 가시게요?
이래야죠.
열심히네요. 다음에 한번 놀러 갈게요.
아, 꼭 한번 놀러 오세요. 서비스 드릴게. 바이.